1994년 초봄, 부산의 한 대학병원에서 수간호사로 일하던 42세의 미영은 그날도 야간 근무를 마치고 새벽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20년 경력의 베테랑 간호사였던 그녀는 수많은 생과 사를 지켜봐왔지만 곧 자신의 가족에게 닥칠 비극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현관문을 열자 거실에서 들려오는 남편 성문의 목소리에 미영은 본능적으로 불안을 느꼈는데 평소와 달리 들뜬 그의 목소리가 마치 무언가를 숨기려는 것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여보, 좋은 소식이 있어. 45세의 성문은 거실 테이블 위에 서류를 펼쳐놓고 있었고 그것은 거제도의 한 주택 매매 계약서였습니다. 미영이 서류를 보는 순간 형용할 수 없는 불길한 예감이 온몸을 휘감았는데 특히 집 사진에서 느껴지는 음산한 기운은 그녀의 간호사 경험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또 상의도 없이 거제도에 집을 하나 계약했어. 시세의 30% 가격에 나온 물건이라 바로 계약했지. 다음 달에 이사 가면 돼. 성문은 늘 이런 식이었는데 사업이라는 명목으로 가족과 상의 없이 중요한 결정을 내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죠. 시세의 30%라는 터무니없이 싼 가격, 그리고 성문이 계약서를 보여주면서도 집 주소를 가리려는 이상한 행동들이 미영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이 집터의 끔찍한 역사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문헌 기록에 따르면 조선시대 영조 31년인 1755년 바로 이 자리에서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끔찍한 학살이 있었다고 합니다. 나주 벽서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누명을 쓴 한 양반 가문이 삼족이 멸문지화를 당했는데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모두 참수당했죠. 마을 최고령자인 92세 박 할머니의 증언에 따르면 우리 증조할머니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로는 그때 죽은 사람이 47명이었다고 하더라. 갓난아기부터 여든 노인까지, 특히 10살도 안 된 아이들이 21명이나 됐다는구만. 처형당한 이들의 시신은 제대로 된 장례도 치르지 못한 채 그 자리에 묻혔고 그 후 200년 넘게 그 땅에는 아무것도 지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1970년대에 처음으로 집이 지어졌지만 입주한 가족들이 모두 석 달을 넘기지 못하고 떠났다는 기록이 면사무소 문서에 남아 있었죠. 1994년 4월 15일 금요일, 드디어 이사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삿짐 차가 좁은 시골길을 따라 도착했을 때 미영의 가족들은 처음으로 그 집을 직접 보게 되었는데 겉보기엔 평범한 한옥집이었지만 뭔가 이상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집 주변의 나무들은 모두 한쪽으로만 기울어져 자라고 있었고 마당의 잔디는 군데군데 누렇게 죽어 있었으며 특히 집 뒤편 언덕 쪽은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황무지였죠. 엄마, 여기 무서워요. 6세의 막내 소희가 엄마의 치맛자락을 잡고 속삭였는데 아이들의 직감은 때로 어른들보다 예리한 법이죠. 12세의 둘째 지연도 평소와 달리 말이 없었고 16세의 장남 준호는 아빠, 여기 뭔가 이상해요라고 말했지만 성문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날 밤 11시경 온 가족이 각자의 방에서 잠자리에 들었을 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둘째 딸 지연이 자정 무렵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는데 평소 겁이 없던 아이가 온몸을 떨며 울고 있었죠. 엄마, 누가 제 방에 있었어요. 침대 옆에 서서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다고요. 한복을 입은 남자였는데 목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어요. 미영이 달려갔을 때 방엔 아무도 없었지만 썩은 내와 피 냄새가 진동하고 있었고 창문과 방문은 모두 안에서 잠겨있는 상태였습니다. 같은 시각 막내 소희의 방에서도 기이한 일이 일어났는데 소희는 벽 속에서 누가 손톱으로 긁는 소리가 들려요 라며 공포에 떨었습니다. 실제로 벽에 귀를 대보니 무언가 긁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것은 쥐나 벌레가 낼 수 있는 소리가 아니었죠. 마치 갇힌 사람이 필사적으로 벽을 긁는 것 같은 절박하고 처절한 소리였습니다. 새벽 4시경 미영은 화장실을 가려다 창밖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는데 마당 한가운데 누군가 서 있었던 겁니다. 한복을 입은 사람이 고개를 푹 숙인 채 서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목이 없었습니다. 참수당한 사람의 모습이었죠. 1994년 4월 16일 토요일, 이사 둘째 날 새벽 5시, 마당에서 들려온 미영의 비명소리는 평화로운 시골 마을의 고요를 깨뜨렸습니다. 가족이 기르던 3년 된 진돗개 백구가 개집 앞에 싸늘한 주검으로 누워 있었는데 전날 저녁까지만 해도 꼬리를 흔들며 가족을 반겼던 개였죠. 미영은 20년 간호사 경력을 살려 즉시 개의 사체를 살펴봤는데 외상은 전혀 없었고 독극물 중독의 흔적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 개의 눈이 극도의 공포에 질린 듯 크게 뜨여 있었고 입 주변에는 하얀 거품이 말라붙어 있었으며 온몸에 털이 곤두서 있었습니다. 이건 정상적인 죽음이 아니에요. 극도의 공포로 인한 심장마비 같은데. 미영의 의학적 소견에도 성문은 시골이라 뱀에 물렸을 거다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백구가 밤새 단 한 번도 짖지 않았다는 사실이 더욱 기이했죠. 평소 낯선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던 개가 죽기 전까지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압도적인 공포에 질려 있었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사 온 지 사흘째 되는 4월 17일 밤 11시경 12세의 지연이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화장실을 가려고 방문을 연 지연은 복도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봤는데 계단 앞에 조선시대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었던 겁니다. 남녀노소 합쳐 10여 명이 넘었는데 그들의 옷은 모두 피로 물들어 있었고 어떤 이는 목이 반쯤 잘려 있었으며 어떤 이는 가슴에 칼이 꽂힌 채로 서 있었습니다. 엄마, 엄마. 지연의 비명에 온 가족이 뛰어나왔지만 그들이 복도에 도착했을 때는 아무도 없었죠. 다만 복도에는 썩은 내와 피 냄새가 진동했고 바닥에는 물기 같은 것이 남아 있었는데 그것은 마치 피가 떨어진 자국처럼 보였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지연의 증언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뭔가를 말하려고 했어요. 입을 움직였는데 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입 모양이 도망쳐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6세의 막내 소희는 이사 온 첫날부터 매일 밤 같은 꿈을 꾸기 시작했는데 그 내용이 6세 아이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구체적이고 끔찍했습니다. 엄마, 꿈에 아이들이 나와요. 저랑 비슷한 나이의 아이들인데 다들 울고 있어요. 목에 밧줄 자국이 있는 아이도 있고 칼에 찔린 아이도 있어요. 더욱 섬뜩한 것은 소희가 꿈에서 들었다는 대화 내용이었는데 그 아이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죽었어. 어른들이 역적이라고 해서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엄마 아빠도 다 죽었어. 할머니 할아버지도. 여기서 빨리 나가. 안 그러면 너희도 우리처럼 될 거야. 소희는 또한 꿈속에서 본 한 아이의 이름까지 기억했는데 석이라는 이름의 7살 남자아이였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니 실제로 1755년 이곳에서 처형당한 아이들 중에 7세의 박석이라는 아이가 있었다는 기록이 발견되었죠. 불안감이 극에 달한 미영은 4월 18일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92세 박순덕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박 할머니는 미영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얼굴이 창백해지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머니나, 그 집에 들어갔구먼. 거기는 사람이 살 곳이 아닌데. 할머니의 증언은 충격적이었는데 200년 전 이곳에서 일어난 일은 단순한 처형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우리 증조할머니께서 직접 보신 일이라고 하셨어. 1755년 봄날 이 마을 양반 가문이 역모에 연루됐다는 누명을 쓰고 삼족이 몰살당했지. 47명이 한꺼번에, 그 중에 21명이 10살도 안 된 아이들이었다네. 더욱 끔찍한 것은 처형 방법이었는데 어른들은 참수를 당했지만 아이들은 더 잔인한 방법으로 죽임을 당했다고 했지. 제일 불쌍한 건 갓돌 지난 아기였다는구먼. 엄마 품에서 떨어져 나와. 아이고, 차마 말로 못하겠네. 그 원혼들이 아직도 그 땅을 떠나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 그날 저녁, 미영은 남편 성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으며 당장 이사를 가자고 했지만 성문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정신 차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귀신 타령이야? 그런 미신에 놀아나지 마. 하지만 미영은 성문의 눈빛에서 두려움을 봤습니다. 그도 무언가를 느끼고 있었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았죠. 여보, 당신도 알고 있었죠?
이 집이 왜 이렇게 쌌는지, 왜 아무도 살지 않았는지. 성문은 대답 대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지만 그날 밤 미영은 성문이 서재에서 무언가를 태우는 것을 봤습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니 그것은 집 계약과 관련된 서류들이었는데 그 중에는 이 집의 과거 입주자 사망 기록이라는 제목의 문서도 있었습니다. 16세 준호의 친구들도 이상한 경험을 하기 시작했는데 집에 놀러온 친구 민수는 준호 방에서 공부하다가 창밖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준호야, 저기 마당에 누가 있어. 근데 목이 없어. 준호와 민수가 창밖을 다시 봤을 때는 아무도 없었지만 민수는 그 후로 다시는 준호네 집에 오지 않았고 다른 친구들에게도 그 집에는 가지 마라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4월 20일 이후로는 아무도 준호네 집을 방문하지 않았고 우편 배달부조차 대문 앞에 우편물을 던지고 도망치듯 떠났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 앞을 지날 때면 걸음을 빨리 했고 아이들에게는 절대 그 집 근처에 가지 말라고 가르쳤죠. 1994년 5월 5일 목요일 어린이날. 전국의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이날, 미영의 가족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사 온 지 정확히 20일째 되는 날이었죠. 저녁 7시경 준호의 친구 3명이 중간고사 공부를 하러 왔는데 평소라면 절대 오지 않았겠지만 준호가 낮에는 괜찮다며 간곡히 부탁했고 또 여럿이 함께라면 덜 무서울 거라 생각했습니다. 친구들과 2층 방에서 공부하던 준호는 9시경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지연이 가져다준 간식을 먹던 중 갑자기 머리를 감싸쥐며 쓰러진 것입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증상. 20년 경력의 간호사 미영은 즉시 아들의 상태를 확인했는데 맥박 정상, 동공반사 정상, 체온 정상, 혈압 정상. 의학적으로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준호의 상태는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었죠. 그때 준호의 눈이 뒤집히더니 전혀 다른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16세 소년의 목소리가 아닌 나이 든 남자의 목소리였고 그것도 현대어가 아닌 조선시대 양반들이 쓰던 고어였습니다. 너희들이 어찌 감히 이곳에 발을 들이느냐. 이곳은 억울하게 죽은 우리들의 터전이니라. 미영은 공포에 떨면서도 의료인의 본능으로 아들을 살리려 했지만 이것은 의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산 것들이 죽은 것들의 자리를 차지하려 하는구나. 너희들도 우리처럼 이곳에 머물러야 하리라. 우리가 당한 고통을 너희도 느껴야 하느니라. 준호는 계속해서 충격적인 말들을 쏟아냈는데 특히 가슴을 찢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갓 돌진한 아이부터 10살 먹은 손자까지 모두 너희 조상들의 손에 죽었다. 무고한 피가 이 땅을 적셨으니 이제 너희들의 피로 갚아야 하리라. 준호의 친구들이 공포에 질려 도망치려 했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문이 안 열려 창문도 안 열려. 현관문, 뒷문, 모든 창문이 마치 용접된 것처럼 꼼짝도 하지 않았고 성문이 도끼를 가져와 문을 부수려 해도 평범한 나무문이 강철처럼 단단했습니다. 가족들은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 준호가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영은 어떻게든 마을의 70세 한의원 원장 이상국을 집으로 불러왔는데 40년 경력의 노 원장은 준호를 보자마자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건 제가 고칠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제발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미영이 매달렸지만 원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병에 걸린 게 아니에요. 뭔가에 찌인 겁니다. 200년 묵은 한이. 이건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원장은 황급히 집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하루라도 빨리 이 집을 떠나세요. 그들의 한이 너무 깊어서 산 사람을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새벽 3시경 준호의 상태가 갑자기 변했습니다. 그동안 알 수 없는 말들을 중얼거리던 준호가 갑자기 조용해지더니 맑은 정신이 돌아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집에서 빨리 나가세요. 그들이 우리 모두를 데려가려고 해요. 특히 지연이랑 소희를 조심하세요. 새벽 5시 정각 16세의 준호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미영은 20년간 수많은 죽음을 지켜봤지만 자신의 아들이 이렇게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죽는 것을 보며 처음으로 완전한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심장은 멀쩡했고 뇌도 정상이었는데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것처럼 조용히 숨을 거둔 것이죠. 간호사로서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해왔지만 내 아들조차 구할 수 없었어요. 의학이 얼마나 무력한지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준호의 시신을 수습하기도 전에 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엄마, 언니가 이상해요. 소희의 비명에 달려가 보니 12세 지연이도 준호와 똑같은 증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눈이 뒤집히고 조선시대 말투로 중얼거리기 시작한 거죠. 우리의 한을 풀어주오. 200년을 기다렸소. 억울하게 죽은 우리 아이들의 원한을 이제 너희가 대신 갚아야 하오. 그리고 곧이어 6세 소희까지 쓰러졌는데 어린 아이의 입에서 나이 든 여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내 아이, 갓 돌 지난 내 아이를 돌려다오. 젖도 떼지 못한 아이를 왜 죽였느냐? 무슨 죄가 있다고. 미영은 절규했습니다. 한 명의 자식을 잃고 나머지 두 아이마저 같은 운명을 맞을 것 같은 공포에 거의 실성지경이었죠. 성문도 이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허공에 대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제발 우리 아이들만은 살려주십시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욕심을 부린 제가 잘못했습니다. 1994년 5월 6일 금요일 새벽 6시, 준호의 죽음 소식이 마을에 퍼지자 마을 이장을 비롯한 주민 20여 명이 미영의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공포와 분노가 뒤섞여 있었죠. 62세의 마을 이장 김상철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더는 못 참겠습니다. 당신 가족이 그들을 깨웠어요. 200년 동안 잠들어 있던 원혼들을 깨운 거라고요. 마을 사람들의 증언은 충격적이었는데 준호가 죽던 밤, 마을 곳곳에서 기이한 일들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우리 집 아이가 한밤중에 죽은 아이들이 우는 소리가 들린다며 울었어요. 마을 곳곳에서 곡소리가 들렸습니다. 200년 전 그날 밤처럼 제발 떠나주세요. 당신들이 여기 있는 한 마을 전체가 저주받을 거예요. 그것은 간청이면서 동시에 협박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미영 가족이 당장 떠나지 않으면 강제로라도 내쫓겠다는 기세였죠. 1994년 5월 6일 오전 10시, 이사 온 지 정확히 21일 만에 미영 가족은 그 집을 떠났습니다. 준호의 시신과 최소한의 짐만 가지고 도망치듯 집을 나섰는데 차에 오르는 순간 지연이 뒤를 돌아보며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엄마, 저기 봐요. 창문마다 사람들이 서 있었는데 모두 조선시대 한복을 입은 채 피투성이인 모습으로 그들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남녀노소 수십 명이 창가에 빼곡히 서서 마치 이제야 떠나는구나 라고 말하는 듯 보였죠. 차가 집을 떠나면서 성문이 백미러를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집 주변에 검은 안개 같은 게. 실제로 뒤를 돌아보니 집 전체가 검은 안개에 둘러싸여 있었고 그 안개 속에서 희미하게 사람들의 형체가 보였다고 가족들은 증언했습니다. 미영 가족은 거제도 본섬에 있는 미영의 사촌 언니 집으로 피신했지만 악몽은 계속되었습니다. 첫날 밤, 지연과 소희는 또다시 이상한 증상을 보였는데 한밤중에 일어나 허공을 향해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네, 오빠가 그러라고 했어요. 사람들에게 전해달라고. 준호 오빠가 괜찮대요. 이제 아프지 않대요. 미영이 아이들을 깨우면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지만 꿈에서 준호를 계속 만난다고 했습니다. 준호 오빠가 우리 걱정하지 말래요. 자기는 이제 편안하대요. 그곳 아이들이랑 친구가 됐대요. 이 말에 미영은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지만 동시에 작은 위안을 얻었습니다. 3개월이 지나면서 지연과 소희는 서서히 정상을 되찾았는데 회복되면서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지연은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것들을 잊을 수가 없다. 1755년 그날 47명이 죽었다. 갓난아기부터 80세 노인까지. 특히 21명의 아이들은 부모가 죽는 것을 보고 나서 죽임을 당했다. 그들은 단지 자신들의 억울함을 알리고 싶었을 뿐이다. 200년 동안 아무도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다. 소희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모두 조선시대 아이들이었고 그중 한 그림 아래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준호 오빠와 함께 있는 석이 이제 외롭지 않대요. 1999년 봄, 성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겉으로는 심장마비였지만 미영은 알고 있었죠. 준호의 죽음 이후 성문은 단 하루도 편히 잠들지 못했고 매일 밤 준호야, 아빠가 미안하다고 중얼거렸습니다. 성문의 일기장에서 발견된 마지막 글은 이러했습니다. 내가 욕심을 부리지 않았다면 그 집이 왜 그렇게 쌌는지 제대로 알아봤어야 했는데. 준호야, 아빠를 용서해 주렴. 곧 아빠도 내가 있는 곳으로 갈게. 의사는 스트레스성 심장마비라고 했지만 미영은 믿고 있었습니다. 성문도 결국 그 집의 저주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을. 2015년 마을 주민들이 돈을 모아 그 집을 철거했습니다. 하지만 집을 철거한 후에도 그 땅에는 아무것도 짓지 못하고 있는데 공사를 시도할 때마다 이상한 사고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2016년 공사 중 포크레인 기사가 갑자기 실신했는데 깨어난 후 수십 명의 사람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2018년 다시 공사를 시도했지만 첫날 밤 모든 장비가 원인 불명으로 고장났고 인부들이 밤새 울음소리와 신음소리가 들렸다며 공사를 거부했습니다. 현재 그 터는 빈 채로 남아있으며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한의 터라고 부르며 절대 가까이 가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죠. 2024년 현재 72세가 된 미영 할머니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30년 넘게 간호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생명을 구했어요. 하지만 그 집에서는 제 아들조차 구하지 못했습니다. 의학이 무력한 순간이 있다는 걸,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는지를 그때 깨달았어요. 그녀는 잠시 눈물을 닦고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위안이 되는 건 준호가 이제는 평안하다는 거예요. 가끔 꿈에 나타나서 웃으면서 엄마, 저 잘 지내요라고 말해요. 그게 진짜인지 제 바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믿고 싶어요. 46세가 된 소희는 현재 역사교사로 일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릴 때 꿈에서 만난 그 아이들을 잊을 수 없어요. 역사책에는 숫자로만 기록되지만 그들 하나하나가 모두 이름과 삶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제가 역사를 가르치는 이유는 그들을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이것이 1994년 거제도의 한 집에서 21일 동안 일어난 비극의 전말입니다. 경찰 기록에는 원인 불명의 사망으로, 의료 기록에는 급성 심부전으로 기록된 준호의 죽음. 하지만 그 진실을 아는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200년 전 억울하게 죽은 이들의 한이 만들어낸 비극이었다는 것을. 마을 어르신들은 지금도 음력 5월 5일이 되면 그 빈터에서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것이 200년 전 죽은 아이들인지 30년 전 그곳에서 목숨을 잃은 준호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2024년 여름, 한 대학의 역사학과 연구팀이 그 터를 조사했는데 실제로 1755년 그곳에서 47명이 처형당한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그들이 모두 무고했다는 사실이 10년 후에 밝혀졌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는 기록이었죠. 미영 할머니는 인터뷰를 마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호야, 엄마가 너를 구하지 못해서 미안해. 하지만 내가 남긴 교훈은 잊지 않을게. 인간의 욕심이 만든 비극, 그리고 억울한 죽음이 남기는 한이 얼마나 무서운지 사람들이 기억하게 할게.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터무니없이 싼 집이 나왔다면 반드시 그 이유를 확인하십시오. 과거에 그 땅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사람들이 살지 않는지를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동물들과 아이들의 반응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들을 느끼고 보지 못하는 것들을 봅니다. 거제도 어딘가에는 여전히 그 빈터가 있고 밤이 되면 바람 소리에 섞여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것은 200년 전 억울하게 죽은 이들의 한이자 30년 전 그 한에 희생된 한 소년의 영혼이 남긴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처럼 억울한 죽음을 잊은 땅에는 평화가 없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21일간의 공포, 거제도 저주받은 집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미스터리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